어? 제 기타금. 오케이, 오케이. 까먹고 있지. 얘한테는 퀘스트를 못 받네요. 그러면은 됐고, 다 끝났고. 자, 아이템을 줘. 보상을 줘. 오천 루블이 다냐? 오! 오! 아, 만 오천! 미친. 만 오천. 아, 이거 bear detector. Bear detector가 나, 있는데 이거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detector보다 약해요. 더 안 좋아요. 자, 이거 개조 안 된 거, 필요 없는 것들 다 팔겠습니다. 음, 마카로프나 다 있어. 폭탄 다 팔고, detector, echo, echo detector 팝니다. 다 팔고. 아, 부럽다. 어? Silencer. 아, silencer. Silencer. 점점 밝아지는 느낌인데? 여명이 밝아오나? 오, 좋다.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자, 가자. 짠짠. 어떻게 지내나? 아니, 그만. 그런 이만이 아니고. 자. 미친. 구천육백 루블이야? 돌았네. 와, 돌았네. 수리하고, 이거는 애초에 안 썼으니까. 자, 내구도냐, 방사능 보호. 아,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 이겁니다. 이제부터 제가 들어가야 되는 게 artifact 얻으려면은 이상현상에 기어 들어가야 돼요. artifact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 전에 artifact.
Stone Blood? 팔어. 이천 루블밖에 안 되는 거야. 어, 만 이천 루블. 얼마나 좋아. 최고지. 어, 여명 진짜 밝아오고 있는데? 어, 진짜 밝아지고 있는데? 어, 엄청 좋아. Stone Blood. 아, 천. 아쉽다. 아, 천백. 천백 루블만 더 있으면은 진짜로 하, 아, 되는 건데. 아무튼간에, 자, 일단은 artifact. Artifact를 얻어야 돼서. 어, 야간 투시가. 아, 근데, 아. 방열 전기보호가 있긴 있어야 돼. 아, 돈이 너무 비싸, 근데. 아, 몰라, 그냥 닥친 대로 해봐. 개주정보 찾기가, 개주정보 찾기도 지금 힘드네요. 오, 스토커들이 들어와 있어? 클리어 스카이인데? 아, 클리어 스카이 맞구나. 여기 어디지? 기계 야적장. 일단 기계 야적장으로부터 가죠. 기계 야적장에 있는 artifact, 그것부터 얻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기계 야적장으로 가자. 난 기억하고 있다. 불꽃 속에 있는, 오, 많이 밝아졌어. 기계 야적장 북쪽에 불꽃 속에 있는 artifact가 있습니다. 이게 있으니까 훨씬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요거랑 봐봐, 있잖아. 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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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헤비. 헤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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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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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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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크리스탈. 이천 루, 아. 나. 나. 하... 보람이 없다. 보람이 없어.
하... 괜히 기대했네. 아우. 안녕. 도와준 일 없니? 다시 생각해볼게. 잠깐만 기다려. 나 탄약이 없어. 안녕. 다시 생각해볼게. 조금 있다가. 아, 저 무시무시한 놈들. 그렇게도 레니게이드들의 뿌리를 뽑고 싶나? 잠깐. Grenade 세 개? 기다려봐. Grenade가 나 하나구나. 사면 되지 뭐. 기둘려. 나 이따가 그 돌아올 때 가지고 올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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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맵 마커가 안 돼, 씨. 잠깐만요. 예. 맵 마커가 안 돼서 그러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저쪽 어딘가에 아티팩트가 하나 더 있거든요. 아, 보이십니까? 음, 이거 망원경을 껴야 되겠네. 보시면은 어, 전기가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는 데가 있어요. 그곳이 제 목표입니다. 저곳으로 가야 돼요. 어, 어, 방사능물을 지나갈 순 없고 여긴데 천천히 여긴데 아, 일단 이쪽 길은 괜찮네. 어, 잠깐 방사능. 그렇죠. 아이고. 제대로 으짜. 이쪽 길 괜찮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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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쪽 길이 괜찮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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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야, 아프다 아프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잠깐. 아휴. 세 번은 못 버티네. 세 번은 못 버티네. 두 번이 한계네요. 저 전기불에 두 번 지져지면 끝이네요. 여긴데 일단 방사능도 있어가지고. 어, 방사능.
꽉 채워서 직진해서 얻을 수 있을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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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안 당기고 달려 달려. 오! 오! 좋았어 좋았어. 전기불 안 지져지고. 오, 됐어요. 됐는데. 야, 못 집었니? 들어갔다 나온 거야 그냥? 지금? 설마 설마 그냥 들어갔다 나왔다가는 아니지? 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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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두 번 연속. 아! 성공할 수 있었는데. 와, 분명히 갔는데. 근처까지 갔는데. 나타났는데. 아, 어이가 없네. 오, 나 여기서 저장했었어? 아, 안 되는데. 여기다, 여기다. 살짝, 살짝, 살짝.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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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먹어야 돼. 아티팩트 먹어야 돼. 저기 돈이 얼만데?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가자. 아, 잠시만요. 근처가 마을이었지? 여기지? 돈 좀, 돈 좀 쓰죠. 암만 그래도 아티팩트 값보다는 싸겠지. 거래하자. 도둑놈들, 씨. 아우. 아, 아, 안 되는데.
You have my full attention. Tell me what you want already.
자, 아, 장비를 갖추고 다시 한번 가도록 하죠. 일단은 그 전에 보드카 하나 마시고 밥, 밥, 햄, 햄, 됐어. 전기가 저기서 반짝반짝 튀죠? 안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죠, 여기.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루트가 있었는데? 아, 여긴 것 같다. 맞네, 맞네, 맞네. 살짝 가서 최대로 해서 던져. 좀 더 위로 해서 최대로 해서 던져. 괜찮네요. 살짝 더, 살짝 더. 여기서 저장하고 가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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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번엔 확실히 먹었어요. 확실합니다. 먹었죠, 먹었죠, 먹었죠. 됐어. 됐어. 먹었어. 스파클. 아. 여전히 안 좋은 거네요. 고생 보람이 없네. 어디 어디 먹었지? 맨 처음 시작할 때 하나 먹었고, 여기 숨겨진 데서 하나 먹었고, 여기 하나 먹고, 여기서 하나 먹었고, 여기 하나 먹었으니까, 먹을 거니까, 그럼 여기쯤에 하나만 먹으면은 이 어, 늪지대에 있는 모든 아티팩트를 다 모으게 되는 거네요. 음. 가자. 아티팩트 모으러 가자. 이건 또 퀘스트니까. 퀘스트를 보고서 보상을, 아, 저장을 하고 보상을 보고서 또 전개야. 와, 또 전개야. 음이. 보이죠? 좀 길게. 아, 정신파. 오, 정신파. 야, 여기야. 여기라고 돼 있어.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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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아, 나 저장했던가? 아, 설정상으로 저렇게 전기가 있는 때 같은 경우에는 정전기 때문에, 여기는 정전기라기보단 전자력? 자력? 뭐 그런 것 때문에 그 정신이 이상해지는, 흔히들 정신파, 아, 여기서 정신파라 그러는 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힘이 들어요. 가자. 나와라, 나와. 여기야. 어, 잠깐. 여긴데? 저거, 저거, 먹어, 먹어, 먹어. 여긴데? 나왔다, 나왔다. 잡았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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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먹으려고 그랬는데. 뭐였지? 빨리 먹는 거? 단축키? 단축키 써야겠다. 옵션에 보면 나오죠? 설정. 빠르게 먹기. 빠른 medikit 사용. 어, 이거구나. 이번에는 안, 이번에는 반드시 먹는다. 반드시 먹는다. 아! 이러면 안 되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 이러면 안 돼. 오. 아, 저 지지미만 안 당했으면 잡는 건데. 아, 아쉽다. 지지미만 아니었으면 되는데. 지지미만. 어우! 맞았어, 맞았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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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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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먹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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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으! 정신파, 정신파, 정신파. 벗, 벗어나야 돼, 벗어나야 돼. 와, 정신파 왜 이렇게 길어? 정신파, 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뭐야, 여기 은신처라고 나오는데 은신처가 어디 있어? 얘구나. 오! 딱 좋은 거! 나한테 필요한 거! 어... 정신을 못 차리겠네, 근데. 먹을 것도 없고. 이건가? 전기 삼? 전기 삼이면, 아, 좋은데.
아, 됐다. 퀘스트로 쓰죠 그냥. 어, 그래도 많이 도, 돌아왔다. 잠깐, stone flower. 야, 나 찾았어. Stone flower. 설마, 설마 안 깨졌다고 되는 거 아니지? 설마 또 있는 건 아니겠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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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딴 거 없어. 갑시다. 이제 artifact는 이제 딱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빨리 달려. 오, 진짜 죽을 뻔했다. Artifact 모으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원래 스토커 시리즈에서. 아, 제발. 내가 들은 그 소리가 그 소리가 아니라고 해줘. 제발. 은신처가 있네? 무덤에 있네? 어, 무덤에 걸어놓은 여기구나. 오, 딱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내가 원하던 거야. 그렇게 말하자면 내가 필요했던 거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성당. 오래된 성당. 그래, 여기. 그래, 너희들. 어두워. 오랜만이다. 장비 좋구나. 그래, 알았어. 오, 오, 좋아, 좋아. 하, 진짜 한시름 났다. 오, 보드가. 보드, 보드, 보, 아, 못 집어.
보드카. 아, 근데 여기는 내비게이터가 없네. 좀 아쉽다. 어? 어? 저도 샷건이 하나 더. 이것도 돈은 돈이니까. 오, 탄창, 어? 저도 샷건.
What's up?
거래 좀 하자. 아, 총 못 파네. 아쉽네. 갑시다. 어? 그래도 총이 떨어져 있어. 안 준 게 많았네요. 저번 전투 때. 시체가 사라지고 나니까는 이렇게 죽을 수 있게 된 건데. <laughs> 에너지 드링크 여섯 개. 자, 작은 어촌으로 돌아가도록 합시다. 내비게이터가 있으니까. 또 어느 정도 수확이 있었네요. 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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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Stalker, what do you...
도와줄 일이 없구나. 저 위에 있는 애도 같은 생각일까? 얘인가? 쟤한테도 얘 아니구나. 쟤구나. 안 돼, 이거는. 이건 안 돼. 저건 안 돼, 내가. 구할 수가 없어. 본 적도 없는 탄원을 지금 갖다 달라고 그러면은 안 되죠, 그거는. 후, 힘들었다. 왔습니다. 아, 이렇게 나, 어, 맑다고는 못하지만 이렇게 화창한 날에 이렇게 보니까 얼마나 좋아.
Visitor? Want to trade?
어?
Good luck to you.
뭐가 어찌된 일이지? 나 분명히 가지고 왔는데. 나 줘야 돼? 걔한테? 직접? 자, 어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티팩트를 가져왔노라. 자, 어? 아니야, 그건 아니고. 야, 아티팩트 나 갖고 왔는데? 왜 안 받아? 왜 안 됐대? 나 가지고 왔는데. 아유.
You're with us again.
어쩔 수 없지 뭐. 거래합시다. 수탄 왜 안 팔어? 깝깝하다. 음, 그래비는 안되고 크리스탈 팔어. 얘도 팔어. 얘는 안돼. 두 개 팝시다. 아, 그리고 요거 샷건들 모조리 팔고. 어, 구천육백. 빈토레즈를 쓸 수 있어. 탄은 없지만 쓸 수 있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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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빈토레즈를 빈토레즈를 수리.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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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빈토레즈. 아, 거지 됐어. 그래도 좋다. 탄약이 없어도 좋다. 빈토레즈. 어. 거래하자. 이 술 가져가라. 수류탄 다섯 개를 어디서 얻지? 음, 일단은 이건 뭐야? 아, 아이템 전달?
What are you waiting for?
음... 어촌으로 가자. 작은 어촌. 마지막! 마지막 artifact를 얻고서 저기 트럭 근처 나중에 점령하겠다고 했던 거기 점령하고 그래서 진행하도록 하죠. 여기가 아니네. 이쪽 길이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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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근데 방사능 거 없어도 되나? 여기쯤으로 기억하는데. 여기. 오, 방사능. 가자. 쭈쭈쭈 쭈쭈쭈 쭈쭈쭈. 요쯤인가? 아니, 나 한참 더 올라가야 되겠네. 올라가자.
초이스 틀고 여기 다리 다리 건너고 여기쯤에 있다고 나오는데 은신처가 여기 있네. 금고네. 아, 좋아 좋아. 아, medikit은 언제나 좋아. 저, 이쪽으로 좀 더 북쪽으로 올라갑시다. 지금 힘들겠다. 그 에이치피 뺄 필요가 없어. 아, 안돼. 방사능이 오, 안 올라간다. 오, 방사능 방사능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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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아직까지 괜찮아. 원래 여기 어디냐? 아니, 맨 처음에 왔던 거기구나. Emission 그 휩쓸렸던 거기네요. 음. 아이템들 thank you. 폭탄. 폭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디더라? 아, 이거 건너가야 되겠는데? 아, 저기가 그나마 가까우니까. 오, 방사능. 조금 올라갔다가 말았다. 휴. 분명 이 근처 어딘가에 artifact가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 지나가자. 아, 안돼. 방사능. 방사능. 방사능이 너무 심해. 아, 방사능이 너무 심해. 죽어가고 있어.